하와기 하이 와타시 기기라는 뜻이읒. 오늘은 이번 구다구다 위기일발에서 강화를 받아 성능이 아주 그냥 떡상해버리고 이 차 픽업으로 다시 복각한 오다 노부나가 어놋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놋부는 구다구다 파이널에서 처음 등장한 버스터 대군 어벤져인데요. 그전까지 버스터 대군 어벤져는 고르곤 혼자였지만 어놋부의 등장으로 드디어 오성 버스터 대군 어벤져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어놋부는 처음 등장 당시 성능적으로는 많은 혹평을 들었는데요. 처음에는 특공이 오로지 보구에 있는 신성 특공밖에 없었고 차지도 있긴 했지만 이십 퍼센트로 그리 높은 수치는 아니었고 버프도 일 스킬에 공격력 up 하나밖에 없었지만 사실 이런 것보다 혹평을 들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어놋부의 픽업 직전에 신준이 픽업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놋부는 대군 어벤져라서 어디에서나 활약하기 좋지만 신준은 어벤져보다 더 활약하기 좋은 버서커로 등장을 했고, 어놋부는 신성특공밖에 없었지만 신준은 약체특공이라는 희대의 개사기 특공을 가지고 있었고, 차지도 어놋부는 이십 퍼센트에 신준은 삼십 퍼센트로 어떻게 비교를 해도 당연히 신준이 더 좋았기 때문에 그 직후 픽업을 한 어놋부는 비교를 당하며 혹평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구다구다 파이널 혼노지 복각으로 어놋부의 이 스킬이 강화를 받아 염상필드 시 천속성 특공이 생겼는데요. 수치는 신준의 약체 특공과 똑같은 오십 퍼센트에 어놋부는 일 스킬의 필드를 염상으로 바꾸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중 특공이 가능한 서번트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어놋부의 보고를 보자면 적 전체의 신성 특성 상대의 방어 강화 상태를 해제하고 신성 특공 버프가 아닌 그냥 신성 특공 공격을 해서 버프만 잘 받는다면 무려 고변산이 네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특정 조건에선 높은 화력을 낼 수 있는 서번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아직 버스터 서포터가 멀린밖에 없었기 때문에 굳이 버스터를 사용할 이유가 없었는데요. 그렇게 코얀스카야와 오베론의 등장으로 버스터 command가 떡상하고 어놋부도 보구 삼연사로 주회가 가능하긴 했지만 더블 코얀이 아닌 더블 오베론으로만 주회가 가능했고, 게다가 더블 오베론은 일, 이 라운드 화력이 약한데 안 그래도 어놋부의 일 스킬은 턴이 지날수록 강해지는 스킬이라 사용은 할 수 있었지만 굳이 찾아서 사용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벤트에서 어놋부가 또다시 강화를 받게 되었는데요. 게다가 그 강화 케이스 내용도 보통 강화가 아닙니다. 어놋부는 삼 스킬에 있던 차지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바뀌었고 염상필드 시 버스터 카드 성능을 삼 턴간 올려주는 효과가 추가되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놋부는 필드를 염상 특성으로 바꾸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부족했던 공격 스킬이 그냥 추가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로써 어놋부는 더블 오베론 말고도 더블 코얀으로 주회를 돌 수 있게 되었고, 게다가 스킬도 중첩을 시킬 수 있는데요. 어놋부의 스킬을 자세히 보자면 일 스킬에 자신에게 매턴 서서히 공격력이 올라가는 효과를 부여하고 필드를 염상 특성으로 바꾸며 화상 상태를 부여하는 스킬인데, 이 스킬의 수치가 기본 삼십 퍼센트에 매턴마다 이십 퍼센트가 증가해서 삼 라운드에서는 무려 공격력이 칠십 퍼센트가 되는데요. 거기다 쿨 타임도 오 턴밖에 되질 않기 때문에 더블 코얀으로 쿨 타임을 줄여주면 이 라운드에서 바로 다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삼 라운드 기준 공격력업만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게다가 칼데아 전투복에 공격력업까지 합쳐지면 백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 스킬은 자신에게 방어 관련 스킬과 염상 필드 시 천속성 특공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이 스킬도 쿨 타임이 육 턴이기 때문에 신준처럼 중첩을 시킬 수 있어 천속성 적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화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코얀스카야의 이 스킬에는 인속성 특공까지 있어서 무려 천 인특공이라는 약체 특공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굉장히 넓은 범위의 특공을 넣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강화를 받은 삼 스킬은 자신에게 차지와 염상 필드 시 버스터 카드 성능을 삼 턴간 올려주는데요. 차지와 버스터 성능업 모두 십 렙 기준 삼십 퍼센트로 이 스킬도 쿨 타임이 오 턴이기 때문에 중첩을 시킬 수 있어 마지막 삼 라운드에서는 버스터 성능업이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원래 더블 코얀이 아닌 더블 오베론을 사용하면 어놋부가 사용할 수 있는 버프는 공격력업 칠십 퍼센트가 끝이었지만 이번에 강화 퀘스트와 함께 더블 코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공격력업이 백이십 퍼센트로 거기에 버스터 성능업도 육십 퍼센트가 추가되었고 특공도 이중 처벌할 수 있는 엄청난 성능의 서번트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오베론은 보급 위력업 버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성 특공이 들어간다면 고변산이 무려 네 개나 들어가고요. 그럼 바로 이 어놋부가 주회에서 얼마만큼의 성능을 보여줄지 바로 주회를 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제 어놋부의 보급렙은 일에 스킬은 십, 십, 십을 찍어줬고 예장은 젤릿을 착용하고 주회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面白い。是非もなし。
イノベーション始めますでしょ
勝ちきれそう。
まだでしょう。
ではわしのとっておき見せてしまうかの。三回神仏怪人と着せ、波順返上三千大戦天魔王。
日向の匂い、火薬の匂い、完全敗北、よろしくて。
面白い。では、ま、わしが出る。
いかほど。
波順返上三千大戦天魔王。これがわしの全力全開じゃ。夢幻の
さて、ここからだ。ありがとう。ラブ、ああ、わか。
よいぞ。
いいでしょう。
波順返上三千大戦天魔王。これがわしの全力全開じゃ。
僕だってやればできるさ。椅子に座ってるだけが王様じゃないとも。
응? 아니 뭐지? 이건 너무 강하게 나왔는데요? 그냥 큐피더니 큐피도 얻을 수 있고 저기 한 명만 나와서 데미지를 보기도 편해서 여기로 온 건데 왜 이렇게 높은 딜이 나왔는가 하면 바로 이 적이 천속성에 신성특공까지 가지고 있어 어놋부에 이중특공을 그대로 받아서 이렇게 높은 딜이 나온 겁니다. 정말 신준보다 더 딜이 높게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곳 말고도 특공이 들어가지 않는 던전에서도 주위를 돌아보니 한 명당 이십삼만 정도로 이번에야말로 정상적인 딜이 나왔네요. 확실히 많이 화력이 떨어지긴 했지만 어놋부는 코얀스카야의 버프까지 합치면 천과 인속성이라는 넓은 범위의 특공 공격을 할 수도 있고 거기에 신성특공도 있기 때문에 잘 사용할 수 있는 서번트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신준과는 다르게 어놋부는 지금 픽업 중이기 때문에 뽑을 수 있기도 하고요. 또 다른 서번트와 마찬가지로 어놋부도 uphand 스킬을 뚫어주기만 한다면 오십 차지 예장을 착용하고 주위를 돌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 코얀스카야와 오베론이 있지만 버스터 대군 서번트 중 여러 클래스를 커버할 수 있는 서번트가 없는 분들은 이번에 성능이 많이 좋아진 어놋부를 뽑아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